한국인 줄 알았어요. 사자죠? 암사자.
사자가 청국장 냄새를 맡으면 네모한다.
한다?
예. 첫 명제부터 심상치가 않습니다.
네. 진하죠?
왜냐면 사자와 청국장은 어떻게 매치시켜도 이건 언밸런스입니다.
예.
이거 어떻게 매치가 안 되거든요.
예.
옛날에 이 내용이 개다리 나무와 연관이 있나요?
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감이 잘 안 올 때는 여러분 스스로가 뭐가 되면 된다고요?
사자.
그렇죠. 자, 여러분은 이제 사자고요.
네.
여러분 앞에는 청국장이 놓여져 있습니다.
먹을래요. 그냥 먹을래요.
냄새를 맡으세요.
냄새 맡으면 공깃밥을 하나 시킨다.
보통 제 생각은 청국장 냄새를 맡으면 응가한다.
네, 장동신 씨.
응가한다.
아니, 가능한 게 왜냐면 기본적으로 그 동물들은 영역 표시를 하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자기 냄새가 아닌 또 다른 동물의 어떤 그 약간 변냄새가 있으니까 옆에다 응가 그럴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사자가 청국장 냄새를 맡으면 기절할 것 같아요.
예. 기절?
네.
기절이요?
네, 기절할 것 같아요.
정신을
정신을 혼미해지면서 이렇게 기절할 것 같아요. 왜냐면 사자도 개처럼 후각이 발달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약간 그런 게 약간 묵은 듯한 약간 썩은 냄새를 맡으면 기절할 것 같아요.
그러면 사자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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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국장 냄새를 딱 맡고 자기가 모르는 동물의 배설물이라고 착각을 하는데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겁에 질리는 거야. 그래서 배를 보이는 거야. 기절하듯이 무서워한다.
아, 그러니까 겁에 질린다. 이걸 딱 맡아서 이름이 누구지? 센 놈인데.
청국장 냄새가 좀 강하긴 하죠.
강하니까.
네.
자, 오늘의 다크호스 우리 김미연 씨.
저는 그 사자가 청국장 냄새를 맡으면요, 그 옆에 사자랑 싸울 것 같아요.
왜?
왜?
왜냐면 그 청국장 냄새가 그러니까 옆에 사자가 방구를 낀 줄 알고 원래
일리 있어요?
옆 사람이 방구 끼면 짜증나고 때리고 싶잖아요.
저를 지목하지 마세요.
그래서 옆에 있는 사자를 막 때릴 것 같아요.
김미연 씨 옆에 있는 분이 방구 끼면 때려요?
근데 저희 자, 정답 보겠습니다.
짜증나잖아요.
사자가 청국장 냄새를 맡으면 네모다.
야, 이거 뭐야? 우리가 잠깐만,
사자가 청국장 냄새를 맡으면 빵긋 웃는다. 개다래 나무 가루와 스프레이를 뿌린 평범한 통나무 끓을 막는 첫 번째 암사자. 유달리 개다래 나무를 좋아했던 사자의 모습을 기억하십니까?
난리 났지만.
핥아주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백수의 왕 사자가 청국장 냄새를 맡으면 좋아서 웃는다는 인터넷 제보. 과연 사실인지 대전동물원을 찾아 전문가에게 물어봤습니다. 정말 사자가 청국장 냄새에 빵긋 웃을까요?
네, 사실입니다. 사자에게는 다른 동물들에게 없는 제3의 기관인 제이코스 기관이라는 곳이 존재하여 처음 맡는 냄새에 침을 흘리고 이상한 현상이 반응을 보이는데, 이러한 반응을 우리들은 웃는다고 하지만은 전문 용어로서는 프레민 반응을 나타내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직접 확인해 봅시다. 오늘의 실험 주재료는 순수 100% 국산 청국장. 그런데 사육사들은 이 사실을 알고 있을까요?
모르죠.
여태 한 번도 안 줘가지고 <laughs> 잘 모르겠네요.
그렇겠죠. 줄 일이 없죠.
그래서 사자의 코에 직접 청국장을 발라보겠습니다.
야, 저분은
느린 화면으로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맞죠?
입을 살짝 벌린 사자가 고개를 이리저리 돌려보더니 사나운 기색은 온데간데 없이
워낙 무서운 동물이라 웃는지는 모르겠어요.
웃는 것 같아요.
정말 방긋 웃습니다.
네.
이번엔 아롱이라는 이름을 가진 어여쁜 아기 사자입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청국장을 발라보겠습니다. 순간 입을 벌리는 아롱이. 느린 화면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청국장 냄새를 맡고 역시 웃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여러 마리 사자에게 동시에 청국장을 준 후 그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려고?
사육사 선생님 괜찮겠습니까?
지금 이 방사장이 처음 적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애들이 좀 진정을 시키고 그때 실험을 하도록 합시다.
오, 그냥 우리에 들어가 계시네요.
백수의 왕답게 여유롭게 앉아있는 사자들. 순수 100%의 국산 청국장을 건네자 몇 번 냄새를 맡더니 서로 청국장을 먹으려고 합니다. 아예 혀까지 날름거리며 퍼먹습니다. 정말 군침이 돌 정도로 맛있게 청국장을 먹는 사자들.
어우, 막 좋아서.
행여나 빼앗길까 청국장을 독차지하려 합니다.
입맛이 잘 맞나 봐요.
빼앗기지 않으려고 공격까지 불사합니다. 밀림의 왕 사자가 청국장 때문에 싸우기도 하는군요.
표정 봐, 표정.
상위 서열의 사자 한 마리가 청국장 그릇을 끌어안고 입맛을 다시며 좋아서 웃고 있습니다. 얼마나 좋길래 혀까지 낼름거리며 웃고 있는 것일까요? 그래서 전문가에게 사자가 방긋 웃는 플레멘 반응에 대해서 물어보았습니다.
야,
예, 저기 사자가 그 냄새를 맡고 웃으면서 입술을 실룩실룩 하는 현상을 우리는 플레민 반응이라고 합니다. 그 플레민 반응은 사자들이 다른 동료라든가 발정난 냄새를 맡을 때 나타나는 현상으로 입천장에 있는 제3감각기관인 제이콥슨 기관을 통해서 뇌에 전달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럼 낙타는 청국장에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오늘의 실험 낙타는 중앙아시아와 몽고에 분포되어 있는 쌍봉 낙타입니다.
봉이 두 개인가 쌍봉이구나.
실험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건초로 청국장을 위장하여 낙타가 그 냄새를 좋아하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어떨 것 같아요?
청국장 건초를 건네자
난 안 좋아할 것 같아.
바로 먹어버리는 낙타. 그런데
괴로워해요.
생전 처음 맡는 냄새에 침을 뱉고 화가 난 듯합니다.
속았다는 생각이
심하게 입을 털어내는 낙타. 다시 보니
침 뱉는 거야.
청국장 냄새를 불쾌하는 것 같습니다.
야,
싫은가 봐요.
이번에는 일본 원숭이입니다. 사람 음식을 가장 좋아하는 잡식성으로 알려진 일본 원숭이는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원숭이 사료와 청국장을 분리하여 원숭이들이 어느 쪽에 관심을 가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재빠르게 달려온 한 마리의 원숭이, 사료를 집더니 동료까지 밀쳐버리고 청국장엔 관심이 없는 듯 유유히 혼자서 사료를 먹기 시작합니다.
원숭이가 왕초예요, 왕초.
근데 냄새는 계속 맡네.
그래서 이번엔 사료와 청국장을 뒤섞어 보겠습니다.
그런 얘기 하시면 안 됩니다. 청국장입니다.
청국장을 버무린 사료에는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예민하네, 원숭이가.
예민하죠. 사람 다.
눈치를 보던 한 마리 원숭이가 날렵하게 다가옵니다.
맛있게 먹을까요?
그런데 그냥 가버리고 맙니다. 다른 원숭이들은 어떨까요? 사료를 들어 냄새를 맡더니 외면합니다. 다른 녀석 또한 냄새를 맡더니 아니, 어떻게 된 걸까요?
냄새가 너무 독한가 보다.
땅에다 버리고 말았습니다.
야.
자세히 살펴보니 다른 동료들을 보더니 미련 없이 버립니다.
어머, 신기해.
남이 버린 건 안 먹는.
땅바닥에 내동댕이 쳐진 청국장 사료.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청국장에 버무린 사료를 아무도 먹지 않습니다. 사자에겐 소중한 청국장이 원숭이에겐 철저히 외면당하고 맙니다. 또 다른 청국장 반응 실험. 청국장을 듬뿍 넣은 청국장 샌드위치를 만들어 여러 초식동물들에게 시식시켜 보겠습니다.
초식동물들이.
여러분 잠시 후에 함께 드세요.
오늘의 시식 대상 타조, 얼룩말, 영양, 나귀가 되겠습니다.
예.
하긴 동물들한테 위험은 없는 거죠.
정말 빨리 달려와 한 입에 꿀꺽 삼켜버리는 타조.
청국장은 이미 세계적으로 굉장한 건강식품으로 입증이
헌데 다시 먹을 듯 하더니 천천히 응시만 한 후
한번 맛을 봤죠, 얘가.
두 번 다시 먹지 않습니다. 영양도 외면한 채 돌아서고 얼룩말 또한 처음 맡는 청국장 냄새에 도망가버리고 맙니다. 말없이 대피한 동물들, 그리고 홀로 남아있는 청국장. 찢기고 밟힌 청국장 샌드위치.
야.
위에 있는 빵만 먹었나 봐요.
냄새가 나니까. 아, 위에는 빵을 좀 먹고 당한 거죠.
그래도 청국장은 우리 몸에 좋습니다.